한국사능력검정시험 22회 중급편을 보고 계십니다. 38번 보겠습니다. 다음 자료에 해당하는 외교사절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지도가 나와 있고요. 거기에 보시면은 뭐 헤이그 도착, 이위종은 상트페테르부르크 합류, 이상설은 블라디보스토크에서 합류, 이준 서울 출발해서 이제 헤이그에 이제 모이는 과정을 여러분들 지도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는 뭐 일단은 헤이그란 곳만 봐도 여러분들이 그 내용을 충분히 파악하실 수가 있어야 됩니다. 예, 뭐죠 이거는? 예, 바로 헤이그 특사에 대한 내용입니다. 헤이그 특사. 예, 헤이그 특사. 세 명의 특사를 고종의 특명을 받은 세 명의 특사가 헤이그에 갑니다. 자, 그럼 이 세 명의 특사들은 왜 헤이그로 갔냐? 예, 헤이그로 간 이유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간단하게 좀 살펴보셔야 돼요. 예, 우리가 1905년도에 을사조약이라고 하기도 을사늑약이라고 하겠습니다. 을사늑약을 체결합니다. 예, 우리가 이제 이거는 같은 경우는 비준을 받지 않았죠. 비준을 받지 않았다는 것은, 예, 최고 통치권자의 어떤 허락 없이 맺어진 조약이에요. 예, 이 을사늑약. 그렇기 때문에 원천 무효입니다. 예, 그 원천 무효를 주장하기 위해서 당시 헤이그란 동네에서 무슨 일이 벌어졌냐면 이제 세계 각국의 정상들이 모여 있어요. 만국평화회의라는 회의가 열립니다. 거기에 이제 이 세 명의 특사를 파견해서 우리 이 을사늑약의 어떤 부당함과 원천 무효임을 알고 와라 라고 했는데, 뭐 회의장에 들어가기는커녕 그 들어가기도 전에 이제 일제의 방해로 일제가 철저하게 차단을 해가서, 예, 회의장에 들어가지 못하고요. 나중에 이제 이준 열사 같은 경우는 이제 거기서 이제 자결을 하게 되고요. 예, 거기서 이제 이위종도, 예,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유일하게 이제 이상설만 남아서 나중에 명동에 이제 만주 지역에 가서 만주나 연해주에서 계속해서 독립운동을 펼치게 되죠. 자, 을사늑약을 이제 을사늑약의 뭐죠? 예, 부당함을 호소하기 위해서 예, 파견이 됐지요. 예, 파견이 됐고, 이후에 결국은 이 그 목표를, 예, 이루지 못하고 고종은 어떻게 될까요? 네, 당시 고종 황제는 강제로 퇴위를 당합니다. 예, 고종 강제 퇴위. 왜 그러냐면요, 이 을사늑약의 내용 중에 하나가, 예, 왕이 직접 원래 이 조약은 이거는 뭐 아시죠? 예, 을사오적과 일본이 만들어낸, 예, 완전히 거짓 합작품이에요. 거짓 합작품. 예. 그런데 여기에는 이제 뭐냐면 어떤 내용이 들어있었냐면 외교권을 박탈당한다. 외교권 박탈.
네, 외교권. 외교권이라고 하는 게 뭐냐? 말 그대로 이제 외교권. 네, 다른 나라와 이제 뭐 조약을 체결할 수가 없는 거죠. 이제 더 이상 나라가 없는 거예요. 국제적으로 투명 국가가 돼버린 거예요. 투명 인간 아시죠? 예, 보이지 않는 거. 그런 것처럼, 예, 국제적으로 이제 완전히 투명 인간이 돼버린 거죠. 예, 여기 이제 그러면서 그게 그런 것들을 박탈당합니다. 예, 이 외교권 박탈. 예. 하지만 고종은 이 외교권 박탈당했는데 헤이그 특사를 파견했다는 이유만으로 너희들은 조약을 어겼어. 너는 조약을 어겼지 라고 하면서 강제로 또 퇴위시키는 그런 모습을 보인다. 일제가요. 예. 그러면은 여러분들 38번 문제를 한번 풀어보시면요. 예. 1번 기기창 설립에 영향을 주었다. 요거는요. 예, 당시 이제 청나라의 사절단으로 파견되었던 영선사라는 그 사절단이 파견된 이후에 국내에 들어와서 무기 창고였던 이제 무기 공장이었던 이제 기기창을 만들게 됩니다. 1번은 뭐 관련이 없습니다. 수신사의 명칭으로 파견되었다. 예, 수신사의 명칭으로 파견된 거는 이제 일본으로 파견된 거죠. 예, 일본. 원래 이제 수신사라고 하는 게 수신사가 이제 수신한다. 예, 발신 수신할 때 수신은 받는 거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제 조선시대 때 이제 일본에 파견되었던 문화사절단이 뭐였었죠? 예, 통신사였었죠. 통신사. 예, 통신사인데 이제 일본이 뭐라고 하냐면 이제 니들은 우리에게 문화를 전해주는 게 아니고 문화를 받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이제 통신사가 아니지. 수신사로 바꿔. 예, 그래서 수신사가 된 겁니다. 예, 2번도 아닙니다. 3번 서양에 파견된 최초의 사절단이었다. 예, 서양에 파견된 최초의 사절단은요. 조미소 통상조약 이후에 고종이 파견했던 보빙사라고 하는 사절단이 서양에 보냈던 최초의 사절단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역시 헤이그 특사와는 관련이 없고요. 4번 우정총국이 세워지는 계기가 되었다. 이거는 이제 각종 이제 뭐 사절단 파견 이후에 이제 국내에 들어와서 개화 정책의 일환으로 이제 우정총국이 만들어지게 되는 거죠. 이 헤이그 특사와는 역시 관련이 없습니다. 5번 을사늑약의 부당성을 알리고자 했다. 제가 아까 여기 적어놨었죠? 예, 을사늑약의 부당함을 호소하기 위해서 고종의 밀명을 받은 특사 3명이 갔는데 결국 뜻을 이루지 못하고, 예, 결국은 죽음을 맞이하던가 새로운 곳으로 가서, 예, 만주나 연해주에 가서 독립운동을 펼친다. 그와 함께 고종을 강제로 퇴위당하는 모습까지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22회 38번의 정답은요, 5번이 되겠습니다.